아니에요.
오.
저러면 이제
오.
탈출 실패한 사람, 지읒됨을 감지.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아니에요. 언니는 자기 입맛을 정했을 때 별 5개로 따지면 몇이라고 생각해요?
내 입맛? 나 진짜 못 먹는 거 없는데?
응. 별 반 개?
높으면 잘 먹는 게 좋은 거야? 못 먹는 게 좋은 거야?
높을수록 좋은 거죠.
그래 다 잘 먹으면 그럼 난 언니지?
0개?
나 다 잘 먹어. 싫어하는 게 없어. 그런 건 있음. 내가 오늘 요리를 했는데 이거 뭔가 심상치 않다. 그럼 이제 카톡 꺼내가지고 그날 먹은 애들한테 오늘 구충제 먹으라고. <laughs>
언니 삼겹살 그냥 먹어요?
아니 그렇진 않는데 요즘에는 근데 괜찮다 그러던데.
준석이 형 구충제 있어.
응.
<laughs>
<laughs> 아 근데 얘랑 나랑 했을 때 프린이랑 했을 때가 레전드 아니었냐?
그때 진짜 먹었어야 됐어.
구충제 없어.
그때는 씨발 돼지고기가 이렇게 힘주면 살아났어.
와, 나 돼지고기로 불로 만든 사람 처음 봤어.
그러니까 이게 전혀 그 진짜 요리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는 상태여가지고 떡볶이를 30분 끓이고 10몇 분 끓였나?
맞아. 그때 자결식당 2회차였거든? 진짜 개똥 만났어 진짜로.
저 근데 아구이뽀님, 저가 입맛이 까다로운 건 아닌데 맛없잖아요?
개거죽 좋아하네. 네. 응.
아예 입에도 안 대고 그냥 다 버려요. 만약에 배달을 시켰어. 한 입 먹었는데 완전 맛없고 짜고 막 내 스타일이 아니면 다 버려줘. 진짜 다 갖다 버려요.
괜찮아.
아,
근데 다 먹어본 사람이 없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laughs> 우리 배꼽 인사 한 번씩들
아 말씀하신
자,
할까요? 아, 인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도망쳐.
자결식당 오랜만에 카라몬 심자몬, <laughs> 아, 죄송해요.
가라오. 네?
카라몬 씨.
카라미 심자몬 지금 핫한 커플들과 함께 오늘 중복인가요?
가라오.
예, 중복.
중복이라서 이게 재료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제가 닭 관련 요리 중에서 백숙 추천받았는데 백숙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치킨 추천받았는데 치킨 여기서 튀기면은 난리가 날 것 같고 제가 비어캔 치킨 하고 싶다고 했는데 그거 빠꾸 먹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조리된 닭가슴살로 초계국수를 만들 겁니다.
아, 초계국수.
좋네요.
조리된 아,
저 근데 저 국수 못 먹어요.
왜요?
식단주의.
그럼 국물만 드세요.
그러면 닭만 드세요.
예.
일단 뭐 머스타드? 나 머스타드 달라 그랬어? 겨자를 달라니까 허니 머스타드를 가져왔네.
그래?
수고?
근데 겨자 안 팔아.
지금 내 편의점 가서 사올게.
뭐 달콤해지지 뭐.
그래.
달콤해질 거야.
내가 지금 편의점 가서 사올게.
자, 오이랑
이거 배달시켰구만.
어, 배달시켰어.
파프리카랑.
그냥 겨자 허니머스는 뭐 그냥 대충 비슷하잖아.
아 근데 진짜 근데
뭐가 비슷해?
대충 대충 비슷해.
이거 근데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왜냐면 육수를 시판 제품을 쓰잖아.
어, 그래.
냉면 육수를 써요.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닭가슴살인가 봐 이게.
응. 데펴야 되는 닭가슴살? 진짜 생 닭가슴살 나왔음.
대표해야 돼. 아니, 데핀 거 사달라 하지 않았어?
조리된 거 아니야?
아니, 잠깐.
구우면 되지.
얼었는데
그래?
아니, 이게 어딜 봐서 조리됨?
해동 안 했는데.
그러면 오늘 건강의 신변을 책임질 수 없어요.
조리됨?
여러분들 선서할까요?
<laughs>
선서.
선서. 오늘 아구이뽀가
아구이뽀가
뭐가?
자결식당을 하는 동안에
자결식당을 하는 동안에 나 심자형은
나 아무개는 단 한 개의 훈수도 두지 않을 것을
단 한 개의 훈수도 두지 않을 것을 선서합니다.
선서합니다. 또한 몸에 어떤 문제가 일어나도
또한 몸에 어떤 문제가 일어나도
어떠한 문제가 일어나도
감안하고 먹음을 동의합니다.
감안하고 동의합니다.
선서.
선서.
이게 죽음의 선서였나요?
이거 원래 그 뒤쪽 내용은 없는데 이거는 내가 예상치 못한 그거라.
이거 아마 그냥 미리 물 해놓고.
이거 교회에서 그러자. 근데 그것도 훈수인데.
그래.
아 죄송합니다.
안 되겠다. 심자몬 거 따로 하죠.
아 왜 그러세요?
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아니 이게
물.
뭐 장원 씨는 뭐 초계국수 좋아하나요?
아 오늘 메뉴 초계국수예요?
응 맞아요.
소면이랑 해가지고.
이거 와 이거 칼이 속 같기도 하고.
어허.
이게 제일 맛있을 듯.
이뽀님 장인은 도구 탓하지 않아요.
이걸 채를 썰어야 되는데 씨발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걸로 해 그냥. 너 채썰 못하잖아.
채 써는 칼을 사다 줘.
아 채 칼?
응, 채칼 사다 줘.
그런 방법이?
칠 수 없지.
야 그거
이거 카메라 담겨야 되는데 이거 방금.
왜? 왜?
어떻게 하려 했는지 잠깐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안 베이는 칼이다 얘들아.
아 잠깐, 아 이거 위험하다. 아 이거
아 근데 안 베이는 칼이잖아.
쫀득. 야, 이
어차피
야 두께가.
미친년아.
문질러서 썰어도 가지 않을까요?
아니 잠깐만. 붙여서. 아니 두께를 보여드리려고. 여러분. 이게 바로 채다. 이게 지금까지 먹었던 채는 채가 아니다.
와 오이 냄새 지린다 여기 지금.
아니 잠깐만요. 이거 뭐죠? <laughs> 아니 갑자기 얇음.
야.
아, 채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 이것만 하고 말해.
지금 이 오이를 보면 어떤 게 생각나느냐? 지구촌. 각기 다른 생김새와 각기 다른 모양이어도 괜찮다.
혹시 오이채가 오이 종이장 썰긴 줄 아시는 건 아니죠?
닭가슴살을 통째 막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어?
왜?
어?
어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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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수 아니 훈수 아니 훈수 아니 훈수 아니에요.
훈수?
진짜 아니에요.
안 되겠다.
제발 진짜 진짜 훈수 아니.
허니 머스타드 구이평에 처한다.
중계한 거예요 중계. 지금 사람들 뭐 안 보일까 봐.
근데 이래도 상관없어.
맞아.
왜 그거를 같이 넣지? 이건 쓰레기잖아. 아, 파프리카를 어떻게 자르냐.
훈수를.
이거를 <laughs> 꼭다리를 이 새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씨. 이렇게 자르는 건가?
이건 그거네. 몸이 약해가지고 머리를 써야 되네. 힘이 좋았으면 그냥 꼭다리 바로 떼버렸는데, 그치?
아까 데드리프트 존나 한다면서요.
그니까.
아, 좋았다.
첫 생방이 자결식당.
왜 자꾸 <laughs> 공포 게임인가
이거 귀하다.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봐.
아니요, 전혀 없습니다.
잘 썼나?
이건 근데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야?
고명이야.
<laughs> 아, 고명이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잘린다니? 아! 이거 칼이었으면 다쳤지만 이거 안전한 칼이라 살았다.
장난이야.
오.
저러면 이제
어.
탈출 실패한 사람, 지읒됨을 감지한 사람, 오늘의
야, 이 미친년아.
니네 아까 도발했잖아.
세트, 인생 체념한 사람.
내가 꼭지대를 할지 언제 씨발 파프리카를 터트리라 했어, 이 뭐야?
아. 아직 멀었어.
어이가 없어서 씨가 튀어나왔어.
와, 속에 와, 겉바속촉.
아직 멀었어.
우와!
<laughs> 겉바속촉.
아직 멀었어. 아직
야,
우와!
멀었어.
지금 다시 한번 보여줘. 이야, 여러분 보이세요?
겉바속촉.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야,
이거 진짜 얼마나 끓이는지 몰라서 그런데 엄마 찬스 써도 되냐?
저 쓰세요.
엄마 찬스 써도 돼.
진짜 너희 건강 걱정돼.
저희 건강 걱정된다.
여보세요?
엄마, 나 방송 중인데 엄마 닭가슴살 익히려면 삶으려면 얼마나 삶아야 돼?
가방에 돈 있는지 확인해봐요. 20분은 삶아야 되는데.
20분?
안 되면 잘라, 그거를.
알았어.
생각해보니까 이게 해동이 안 된 거네.
아, 해동 됐긴 한데 아니면 익은 겉면만 쓰면 되지 않을까?
아니, 해동 안 돼 있었어.
그게 무슨 식품위생법 위반하는 소리야, 이거야.
닭가슴살 1시간 삶으면 일반 닭개탕이 될 것.
어?
그러면 이거 하는 동안에 소스 만들어야 돼.
아니 무슨 케밥도 아니고.
기다려봐. 그릇이 안 보여서 몇 해도 되나요?
이거야. 그런 씨발 있는데 그 소주잔을 <laughs> 갖고 좀 어떡해.
그래도 이뽀님 많이 성장하셨.
네, 소스를 만들어 보자. 소금, 뭐가 하나 빠졌는지.
겨자가 없죠.
겨자도 여기 있고. 아, 이거 뭐지?
굴소스.
그냥 있는 걸로 하자 그러면. 내 기억을 더듬어다가.
<laughs> 아니.
야, 수의사 데려와!
<laughs>
카라미님이 그냥 분노인.
수의사 데려와!
지금 쫀득님이 집게로 계속 헤집어놔가지고 바위에 붙어있는 말미잘처럼 됐거든요 지금. 너덜너덜해져가지고.
아니, 이게 뭐야. 이렇게 왜.
저기 요리사님, 제가 1,000원 하나만 올려도 되겠습니까요?
맞아.
예, 좀 찢어놓는 게 어떨까.
엄마가 20분만 하면 된다 해서 20분 기다리면 되지.
아니 근데 그게 안
어허, 나 집중
어.
아, 알겠습니다.
훈수두지 마십시오.
중이잖아.
죄송합니다.
형벌에 처하죠.
설탕 2스푼.
인 거죠.
소금이 반 스푼인가? 아무 일도 없었어요?
어떤 식초로 만족했었죠?
빼서.
어허, 어허, 겨자가 필요하다고.
아니, 겨자가 아니잖아요.
대충 맛 비슷해.
근데 달달구리 할 거야.
아니, 홀그레인 도
이거 더 맛있을지도 몰라. 이거 한 스푼.
일단 저거 그냥 식초 아니고 사과 식초입니다. 리을리을.
좋았다.
됐다, 야.
와, 비주얼 이거 보여주면 안 돼요?
잘 안 섞여.
이거?
와,
여기를 쓰는데 그럴 수가 없어, 솔직히.
그래.
익었어?
찢어봐야 할 것 같은데, 아니면.
근데 찢어지는데?
오, 익었다, 익었다.
오.
근데 좀 더 익혀야 돼요.
어허!
뭐라고요?
형님, 저 새끼 자꾸 손 쓰던데요?
소스 한 명 먹어보라고. 제가 먹어볼게요.
근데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손으로 찍었는데 소스 색이 두 개예요. 지금 보이세요? 층이 달라요.
손에서 냄새 날 텐데.
웃음이 나는 맛인가 보네. 못 맞나?
생각보다 맛있지?
막 표현해도 되나요?
어.
<laughs> 그냥 허니 머스타드. 아니요, 여러분 단맛이 하나도 없고요.
국민들 효수가 요리 한 번 해주면 다음날 불만 싹
그냥 시고.
단맛이 부족해?
없어짐.
백종원 선생님도 근데 설탕 많이 넣으면 맛있다 그랬어.
야무지게 익었는데 형님?
이거 조그만 것들은 익은 것 같은데.
근데 진짜 겉 표면이 지금
<laughs>
보이세요, 여러분? 지금.
와 진짜 곰팡이. 아 곰팡이.
어?
아 예.
곰팡이라니 말이 심하네. 맛을 봐야겠지?
그러니까 소면 그냥 여기다 끓여버리죠 그냥.
그러니까 닭육수 아니냐 사실상?
닭육수에 예.
이게 5인분짜리니까 5분의 1.
지금 웃긴 게 뭔 줄 알아? 고명 위로 올라가는 차가운 제품들이 지금 옆에 <laughs> 닭가슴살로 인해서 데펴지고 있어.
아,
<laughs> 보이세요 지금?
이거 간접적 혼수 아닌가요?
훈수죠.
아니 훈수 아니죠.
딴 곳에 두자고 하는.
안 되겠다.
아니 그냥 말을 한 거죠.
나
당신 초계국수 주입형.
표현을 한 거죠. 아니
여러분들 면이 불기 전에 드셔야 합니다.
간다.
선생님.
에?
촤라락 촤라락.
방금 나온 재료만
멋있게.
어서 말해 쫀득 살고 싶다고 말해.
보면 일단 못 먹을 맛은 아닌 것 같은데.
하나도 안 됐어.
타이머를 껐습니다.
왜 내 멱살 잡아? 니네가 먹겠다며.
그러니까 우리가 할 말이 없어. 아니 내가 잘못했어.
얘 멱살 잡아 빨리.
어.
심자모님 지금 표정이 안 좋으신데 옛날이었으면 귀찮다고 냉면 육수로 소면
지금 제가 웃음 느끼시는 거예요?
난 분명 말했어.
끓였습니다.
너네 후회할 텐데 괜찮겠냐고.
나 근데 이 정도일 줄 몰랐어. 나 잠깐만.
아구이뽀는 음식융합을 사용했다.
아, 다행이다.
아, 닭가슴살 괜찮아. 이건 괜찮아.
카라미는 막을 방법이 없었다. 키키키으.
겉면만 쓰면. 안엔 모르겠어. 에이 괜찮아. 닭가슴살 괜찮아.
이거 뭘로 드냐 이거 근데? 개 뜨거울 것 같은데? 이 모자로 들어도 돼?
그냥 물좀 더 줄게.
아니야. 한 손으로 할 수 있어.
네?
아니야.
아, 저.
도망가.
거기다 양념장만 풀면 달칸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배추에 국수하는데
말이죠.
갑니다.
와, 근데 한 손이 되네.
쫀득이가 채 안 싸운 게 먹어.
저기다가 이거 넣고 얘 넣으면 끝이라고?
집에 얼음 없어.
호수의
야, 얼음 넣으면 더 불어나 막 이렇게 뭘 자꾸 넣을라 해. 이미 좆됐어.
나 배고프긴 하다.
겉은 또 겁나 퍽퍽해.
속은 개 촉촉해.
또 문제는 있음 이응지을.
어. 오.
오. 그릇 없나요? 아, 여기다가 넣을까?
아, 걷다 그냥 먹읍시다 그냥.
부으면 되나요?
구워주세요.
다 붓나요?
네.
네.
하나만 더 하면 되겠다. 고명.
그냥
와, 손맛 지린다 이뽀야.
와, 진짜 쩐다.
에이, 할매 손맛 그런 거냐 이거?
안 죽는다. 손 닦았다. 너 다이어트하고 단백질 많이 먹는다니까 큰 걸로 해줘야지.
아니, 그렇게까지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야, 이 집 초계국수는 닭고기가 많이 들어가네.
캔. 캔? 캔 갖고 왔어.
뭔 맛인데 이거? 뭐.
내가 말했잖아.
무슨 씨발 새콤달콤 녹여놓은 것 같아.
그니까. 아니, 설탕 더 넣었구나.
어.
아, 설탕 더 넣었지?
와, 진짜 씨발 나 이런 것도 처음 먹어보네. 야, 이뽀야, 이거 산싸?
2인분 기준이잖아. 중복엔 닭을 많이 먹어야지.
주세요.
어, 모양은 예뻐.
덩어리째 뜯어지는 거
그니까.
<laughs>
크크크.
어? 아, 잠깐만, 카라미가 먹어봐. 아니, 진짜 웃음이 난다니까.
하다. 이제 소스를 붓겠어요. 다들 고루고루 먹으라고 고루고루 뿌려줘야지.
이야, 예쁘다, 예쁘다.
오야 흘려.
하다.
섞을게요.
네, 섞어서 알아서들 저기 분배해서 드세요.
아, 씨발.
근데요.
나는 나가 있어야 돼, 먹는 동안.
아
아, 너무 열심히 섞지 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냉면 육수까지 더러워지잖아,
빨리 물에 헹궈야 돼. <laughs> 아니,
오늘
지금.
육수 헹궈야 돼, 육수에.
단백질은 저거다 크.
아, 망했다, 진짜. 어떡하냐.
진 사람이 뭐해 먼저 먹기.
그래, 가위바위보. 씨발.
파프리카랑 오이 크기 봐라.
국물도 먹고 싶은데 이거.
주말농장 텃밭을 그릇에다 털어
저 먹어볼게요. 닭가슴살 삶았던 물에다가 면을 삶아가지고 면에 닭비린내가 붙어있어.
아, 내가 물 바꾸자 했지.
내가 정확히 지금 느꼈어. 나
아, 비린내가 이게 리스크 나는 거구나.
내가 처음 먹었을 때부터 계속 지금 분석하고 있었거든.
카라미는 꼭 살아서 돼요. 던드네 키키키으.
일단은 굉장히 불쾌하게 만들고 이 목구멍이 어 씨발 니 미쳤냐? 라고 하면서 밀어내는데 그 원인이 지금 닭 비린내인데 닭 간장볶음 존나 맛있겠다.
와, 개맛있어. 어, 존나 맛있어.
여러분 닭을 군대에서도 볶음 요리를 할 때 물 많게 볶으면 닭 비린내가 좀 심해요.
와!
아, 그래서 내가 닭이 맛없다고 했던 이유가 면이랑 방금 같이 먹었을 때 비린내가 확 들어와서
닭을
야, 이게 진짜
그렇구나.
해동해야 돼 원래.
신기하다. 아니, 이게 처음 씹으면 괜찮거든요? 입에 넣을 때 존나 역해.
아니, 근데 여러분, 제일 문제가 뭔지 알아요?
미안한데 냉동으론 육수를 내지 않아 해동을 했어야지.
지금 다 뜨거운 상태에서 넣었잖아. 냉면 육수잖아. 얼음이 안 들어가 있잖아. 뜨거워.
아니 그걸 다 떠나서 면을 입에
맛이 없어.
조리 전에 한번 씻어야 함.
넣으면 몸에서 거부함. 아니, 국물 그렇게 심해?
아, 잠깐만, 잠깐만. 오빠 이거 먹어봐. 이거 중간.
와 씨발 나 오이 안 먹어봤는데? 나 오이 한번 먹어볼래.
쫀득씨 다음에 제 번외로
아, 잠깐, 중간 부분 먹어봐.
와!
시청자 한 사람한테
와!
<laughs>
전화해서 사이버로
와, 씨발!
야, 오이 중간 부분 맛 다 스며드는 거 알죠?
아바타 요리 한번 해보자. 그래서 비교해 먹어보라고 하자.
와, 나 진짜 개쩔어. 와, 나 오이 중간 부분 먹고 깜짝 놀랐어, 진짜.
와, 아니, 오이에서 비린내 나.
얘들아 오이가 아삭하지가 않아.
아, 진짜 신기하다. 야,
오이가 진짜 개쩔. 내가 봤을 때는 오이 중간만 다 넣어서 비린 맛을 다 스며들게 한 다음에 오이만 버리면 먹을 수 있어.
근데 니네 왜 이렇게 화내? 이 정도면 상타치인데?
상타치예요?
이 정도면 음식이 아니라
어? 맛있어.
알겠어요?
화학물질 개발
네.
이 정도면 상타치인데, 근데?
아닌가요?
야, 이봐, 요리 많이 늘었는데, 너?
아, 그래?
예. 하나 저기 가져와야겠다. 나도 먹어볼래.
얘들아, 근데 너네는 요즘 요리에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 옛날에 시판도 쓰지 않았어. 진짜 순수 재료 맛 승부했었어 옛날에.
어떻게 살았어?
나 지금 만독불침의 경지가 이르러서 나 지금.
야, 근데 이번에 나 진짜 맛있게 만들었는데?
너네 오늘 운이 좋은 거야.
아니, 진짜로다. 육수도 맛있네.
그러니까
솔직히 초반에는 먹을만 했는데 미지근해지니까 족같아.
아 이게 냄새가 있어.
어?
아!
냄새가 족같아. 냄새가.
어? <laughs> 어?
죄송해요. 족같아요.
어?
<laughs> 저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이번 안 되겠다. 다음부터는 시판 쓰지 말자.
어?
육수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만들자 이제. 진짜 본때를 보여주자.
왜?
이게 처음엔 제가 먹었을 때 괜찮았어요. 미지근해지니까 그래. 아, 오이 드셔보실래요?
아까 먹었는데.
아니, 아니요. 이 중간 부분을 드셔야 돼요. 자.
근데 은근히 이거 별미 맛이라니까? 원래 새콤한 거 많이 먹지 않아? 여름에? 그치? 별미야.
미친놈 다 보이네.
<laughs> 어? 말을 심하게 한다.
자, 여기까지인가요?
다들 후기 한 번씩들. 신자모님부터 먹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저기 한번 보고 넘어.
이미 이뽀는 만독불침 경지 넘었어.
족같네요.
어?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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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별점을 주면 몇 점?
사장님이 맛있네요. <laughs>
자, 다음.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음엔 안 불러줘도 될 것 같아요.
어?
다음 기회는 없죠?
원하면?
원하면
아직 초행자들이라 그래요.
안 먹을 수 있겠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laughs> 다년간 다져진 이 자결식당의 멤버로서 이제 코멘트를 좀 드리자면, 맛은 괜찮았다만 냄새가 입에 들어갔을 때 이거 씨발 먹으면 안 되는 쓰레기인데?
인간의.
라고 이제 몸에서 이제 이거 쓰레기인데?
쓰레기, 쓰레기?
<laughs> 하고 이 쓰레기를 입에 넣었을 때 그때 이제 뇌가 이거 먹는 거 아닌데 음식? 라고 반응했다. 하지만 씹었을 때는 괜찮았다.
저는 지금 몸이 춥거든요. 이게 면역체계가 발동된 것 같아요.
응.
지금 백혈구들이 물리치고 있어요. 그 기운을.
집 가서 구충제들 드세요.
띄엄띄엄.
예, 먹으려고.
네. 저는 궁금증이 해소됐다. 이 맛이구나. 제가 정말 궁금해가지고 쫀득이도 먹고 싶다고 했는데 이제 궁금하지가 않아요.
이 맛이구나. 이 맛이구나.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일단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만 안녕!
안녕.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